자, 오늘 이제 33장, 오늘 33장은 좀 특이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끌고 광야 생활을 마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백성들과 빠이빠이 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끌고 광야 생활을 했는데 이런 이런 은혜를 내게 주시어서 나는 그 은혜를 잊을 수 없노라 하면서 긴 여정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면 1절에도 보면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노정이라고 했어요. 어떻게 38년 광야 생활을 걸어왔나 하는 거예요. 2절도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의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랬어요. 그들이 걸어온 길, 그들의 인생의 노정이 어떤 것인가를 이제 쭉 기록한 말씀이죠. 어떻게 보면 어디를 떠나 어디에 이르고 어디를 떠나 어디에 진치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5절부터 나와요. 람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하면서 떠나서 어디에 진치고 거기를 떠나서 어디에 진치고 이사 다닌 얘기예요. 이사 다닌 얘기예요. 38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이야기인데 쭉 돌아보세요. 한 게 없다는 거예요. 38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남을 만한 것이 없어요. 그냥 먹고 사는 거예요. 그냥 걸어간 거예요. 그냥 이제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아왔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지금 짧게 청년들은 20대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얘기해 보면 50대도 60대도 70대도 80대 장로님도 계시고 그런데 우리가 지나온 인생을 한번 쭉 돌아보자. 이게 뭐 했나? 뭐 했나? 하나님 앞에 내가 뭘 했나? 교회 앞에 내가 뭐를 했나?
이런 찬송이 있어요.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한 게 하나도 없어. 그냥 나서 공부하고 먹고 살고 자식 키우고 한 게 없다 이거야. 한 게 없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부끄러운 인생으로 끝나지 말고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내놓을 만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그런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내놓을 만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저 날마다 걸을 겁니까? 날마다 땀 흘릴 겁니까? 날마다 돈만 벌을 겁니까? 그래봐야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너 뭐하다 왔냐? 그러면 그냥 아유 창피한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고 우리는 이 인생처럼 광야만 돌지 말고 요단을 건너서 날마다 천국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뭔가 은혜로운 일을 지금부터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이제 3절부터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그랬어요. 라암셋을 떠나서 어디에 이르냐? 맨 마지막에 48절 그들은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모압 평지에 딱 진을 쳤어요. 여기까지 지금 이제 모세와 함께 온 거예요. 이렇게 쭉 모세와 함께 오면서 모세가 특별히 기억나는 곳이 있어요. 광야 생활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사건들, 잊지 못할 사건들, 그것을 마음에 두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잊지 못할 일, 기억할 만한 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속에서 그때 내가 죽을 뻔했는데, 그때 내가 큰 일을 당했는데, 그때 내가 헤어날 수 없었는데, 그래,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 주셨지, 이렇게 축복하셨지, 그런 기억들이 뭐가 있습니까? 우린 그것들을 기억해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제가 군목 생활을 28년 했거든요. 28년 하면서 2년마다 1년마다 국가의 명을 따라서 부대를 옮기고 교회를 이제 뭐 섬기고 하는데, 이사를 몇 번 했느냐? 부대를 18번을 옮겼어요. 18번. 그 18개의 교회를 담임했다는 거죠. 이사는 뭐 말할 수도 없이 20번 이상 하게 되고요. 그런데 28년 18번의 교회를 섬기면서 다 그것이 기억나지 않아요. 특별히 기억나는 교회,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교회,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서 역사하시고 결코 잊을 수 없는 그 교회 성도들이 있더라 이거예요. 아, 그래. 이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붙들어 주셔서 내가 거듭났지. 아하, 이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역사하셔서 이 큰 일을 헤어나갔지. 그래, 하나님이 도우셨어. 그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 그때 하나님의 축복이 어떤 건가를 깨달았어 하면서 잊지 못할 장소, 잊지 못할 교회, 잊지 못할 사람들이 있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잊지 말고 11월 달은 감사의 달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한번 기록해 보세요. 그러면서 찬송한 대로 크신 복을 세어 보아라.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복을 얼마나 주셨는가 하는 것을 세어보면서 감사를 찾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한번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 시작. 그들이 첫째, 다 같이 시작. 시작. 그들이 첫째 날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그랬어요. 먼저 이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큰 권능 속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것, 자기의 실력이 아니에요. 자기의 경험이 아니에요. 자기의 능력이 아니에요. 자기들은 하나도 거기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큰 권능, 하나님의 권능, 그것도 그냥 권능이 아니라 큰 권능, 어마어마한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됐다. 이거. 누가 바로를 쳐부수고 누가 그의 손에서 사람들을 꺼내겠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권능 때문이었다는 것, 이것을 고백하는 거죠. 두 번째, 그들은 4절 말씀 보면 4절 시작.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백성을 내놔라 할 때에 내놓지 않으니까 치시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그들의 장자를 치십니다.
또 장자를 칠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느니라. 그들이 신들처럼 생각하는 나일강도 또 햇볕도 이 모든 것도 다 치시는 거예요. 피로 변하고 그 햇빛을 그냥 사람이 막 가려워서 빛이 없도록 만들고, 그들이 그렇게 의지했던 신, 믿었던 신들을 하나님께서 다 치시고 벌을 주시는 사건. 그래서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이제 너희들을 인도하여 내셨다 하는 것을 그들 속에 평생 잊지 말라고 딱 새겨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크신 권능과 축복 속에 구원의 은총에 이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5절부터 그들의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쭉 나가다가 9절 보면, 9절 같이 봅니다. 시작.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 종려 70그루가 있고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그랬어요. 그들이 이제 홍해를 딱 건너자마자 출애굽기 15장 사건 속에 나온 것이 뭐예요? 출애굽을 건너면서 이제 홍해를 건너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말탄 자를 다 수장시키시고 우리를 이렇게 건너게 하셨도다 찬양하고 15장 다 못 가서 마지막에 마라에 이르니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마라에 이르니 물이 쓴 거예요. 그때부터 이들은 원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첫 출발부터 원망. 쓴물을 당했을 때, 먹을 물이 없을 때, 곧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 쓴물을 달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살아라. 말씀을 따라 살아라. 오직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라. 그래야 살 수 있다. 가르쳐주면서 조금 가니 엘림에 이르더라 그랬어요. 엘림은 종려나무 70 있는 땅이었어요. 물 12덩어리가 있는, 위에 우물이 있는 그런 샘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들이 거기서 마음껏 쉬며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 배려해 주시는 거예요. 원망하지 마. 조금만 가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준비하신 기름진 것, 쉴 곳, 마실 곳이 있어 하면서 가르쳐준 첫 사건이 마라의 사건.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기록해 놓죠.
그 다음에 쭉 어디를 떠나 어디에 진을 치고 어디에 떠나 어디에 진을 치고, 그러면서 잊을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것, 또 만나를 먹여주신 사건, 이런 삶이 우리와 똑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먹여주시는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 우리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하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너희들 가나안에 이르거든 하면서 부탁하고 당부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51절 제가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가나안에 들어가면 첫째로 할 일이 뭐냐? 52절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원주민 다 몰아내라 이거예요. 다 몰아내서 이제 너희들 은혜 속에 살아. 그 땅 사람들 함께 살다가는 그 땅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풍습, 옛날의 습관, 우상 숭배하는 것 너희도 모르게 다 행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들 다 몰아내, 다 몰아내. 심지어는 그들이 새긴 석상, 부어 만든 우상 이것들 다 깨트려. 산당이 있으면 다 부숴버려. 그것들 앞에 가서 또 절하고 그들 앞에 마음을 쏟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않도록 아예 이것들 다 깨트리고 없애버리고 원주민을 다 쫓아내. 아, 좀 심한 얘기 아닐까? 원주민을 왜 쫓아내냐 할지 모르지만 이제 그들의 습관, 그들의 잘못된 이런 신앙들, 이것들 전염될 수 있다 이거예요. 오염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상들 절한 일 없도록 다 깨뜨려 버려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53절 두 번째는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54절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주어라 그랬어요. 그 땅을 나누어 줘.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 주고 이제 제비 뽑은 대로 다 그 땅을 나누어 줘 하는 거예요. 내가 힘을 많이 썼다고 뭐 수가 많다고 특별히 하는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거기에 필요한 대로 다 나누어 줘.
하나님의 이제 분명한 이 나눔, 공평한 나눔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55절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55절 시작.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 값싼 동정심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들을 다 몰아내. 만약에 몰아내지 않고 남겨두면 그들이 커서 장성해서 너희를 찌르는 가시가 될 거야. 너희의 옆구리에 이제 너를 찌르는 그런 무기가 될 거야. 그러니까 그들을 남겨두지 말고 철저하게 배척해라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죄는요, 씨를 남겨두면 이것이 자라는 거예요. 한번 잡쳐보세요. 씨도 안 뿌렸는데 어떻게 자라는가? 아주 멀쩡한 것보다 더 빨리 자라요. 더 강하게 쑥쑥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뽑아내야지, 뽑지 않으면 오히려 멀쩡한 것들이 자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그거 뽑아내지 않으면, 몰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 너희의 옆구리를 찌르는 그런 것이 될 것이다. 한번 그들이 사사기 말씀 보세요. 얼마나 찌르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을 많이 하는가. 그러니까 철저하게 죄는 파괴하고 뽑아내고 찌르고 없애버려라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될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정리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이거예요. 기억하라. 은혜를 놓지 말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어. 은혜를 기억해. 두 번째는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 감사한 것을 노트에 적어봐. 그래서 감사 노트를 드린 거예요. 감사한 것을 쭉 적어봐. 그리고 비전을 위해서 너희들에게 준 이 말씀을 철저하게 지켜. 쫓아내라, 몰아내라, 깨트려라 한 것들 지켜. 그래야 너희의 영성이 부담 없이 은혜롭게 쭉쭉쭉 자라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지, 그것들과 타협하다 보면 너희들의 영성도 떨어지고 또 신앙의 침체가 올 것이고 오히려 그들의 조롱과 그들에게 당해서 엄청난 어려움을 당할 것이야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은혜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기억하면서 늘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